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봄이 오기 전 따뜻해졌다가 다시 움츠리듯 추워지는 날씨를 보면 때때로 우리의 인생살이하고 비슷한 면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날씨가 변덕을 부린다 하더라도 좀 빨리 오든 늦게 오든 봄은 기필코 오고야 말듯이 우리네 기도와 수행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도와 수행과 마음 공부를 시작한다고 오늘 저녁부터 내일부터 딱 좋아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. 오늘 법문의 감동을 받고 아, 이제부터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가도 내일 또 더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지면 법문 들어봐야 아무 소용없더라, 기도해봐야 아무 도움 안 되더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인생을 길게 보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잠시 움츠리고 조금 막힌다 해도 봄은 반드시 오고야 말듯이 대세는 거스를 수 없는 것입니다. 결국 우리는 좋은 쪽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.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